こんにちは!私の名前は 허챠밍 です!
아, NG!
<laughs>
私の名前は 김꽃비
안녕하세요!
です. 스즈시!
왜 스즈? 아, 다메!
스즈시!
스즈시. 안녕하세요, 허챠밍입니다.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또 김꽃비 선생님과 <laughs> 겟레디 윗미를 찍기 위해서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일본입니다. 티는 안 나지만 일본이에요.
<laughs> 日本ですね.
다다니 日本でしゅ?
日本.
이 고저싼 숙소에 대해서 <laughs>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선생님?
이 숙소는요, 제가 지금 일본에 영화 촬영차 와 있는데 한 3주 동안 묵고 있는 숙소고요. 이 숙소로 말할 것 같으면 3층이고요.
3층 <laughs> 여러 개 <laughs>
방이 여러 개가 있고요. 그래서 차밍이 와서 지내면 되겠다. 방도 남으니. 그래서 제가 초대를 했습니다.
공짜로 공짜 <laughs> 오카네 나이.
오카네 나이. <laughs> 그럴까요?
준비를 해볼까요? 오늘의 컨셉 이랄 것도 없지만 컨셉은 한 팔레트로 같이 화장하기입니다. 제가 Juvia's Place의 마스커레이드 팔레트를 또 트위터 짱짱 코더 에바님의 은혜를 입어가지고 버스를 탑승해서 샀거든요. 여기에서 함께 어떤 두 가지 룩이 나오는지 뭐 바르나요?
선크림을 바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저번에 차밍이랑 같이 화장품 가게를 지나가다가 세일을 하길래 구경 가자 하고 들어갔는데 추천해줘가지고 샀는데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정말 다급하게. 난 식물나라 산소수 피팅 선크림.
그거 좋아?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아. 약간 비슷한 느낌. 좀 가볍고 물 같은. 아직 어제 술 마신 것 때문에 얼굴에 열감이 엄청 남아있어.
맞아. 그리고 난 아직도 약간 어지러운 것 같아.
맨날 쓰는 베네피트 프라이머. 발라볼래?
나 근데 벌써 이거 발랐어.
어?
<laughs> 선크림 바르고 그 다음에 이거 발랐는데.
<laughs> 어느새! 되게 빠르다.
<laughs>
뭘 봐!
아, 궁금해서.
<laughs> 이 다음에 나는 컨실러를 하는데
아, 맞다. 컨실러. 나 지금 화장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laughs> 다 까먹었어, 약간.
다 까먹었어? 화장 까먹었어? <laughs> 겟레디윗미 하면서 화장 까먹었다고?
<laughs>
절레절레. 원래 루나 롱래스팅 이걸 썼었는데 이번에 오면서 샀어. 면세점에서.
뭐야? 컨실러?
나스 소프트 매트 컴플리트 컨실러. 이거 좋다 그래가지고 샀어.
나 그거 그럼 써봐도 돼?
써봐.
뭘로 발라? 그럼 손으로?
브러쉬로 바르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브러쉬 안 가지고 왔어.
조금 밝긴 밝은 것 같아. 내가 쓰는 거 이거거든? 나 이거 더 샘? 아, 더 페이스샵이다.
여기 발랐지?
응.
그러네.
그치?
근데 약간 그럼 너무 밖으로 나가지 말고 여기만 바르면 약간 하이라이팅처럼 되지 않을까?
응. 응. 아무튼 난 이거 쓰거든? 근데 이것도 할인하는데 겟잇뷰티 추천템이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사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듀얼이라서 이걸 스틱형이랑 액체 리퀴드형이랑 같이.
좋아요?
나는 좀 괜찮은 것 같아. 나 원래 근데 컨실러를 내가 평소에 막 쓰는 사람이 아니어가지고 비교를 할 만한 그건 안 돼.
그니까.
<laughs> 미안, 죄송합니다.
근데 왜 좋다고 해? <laughs> 좋을 수도 있지.
하지만 게릿뷰티에서 좋다고 해서 산 거니까 나도.
응. 그러네. 게리뷰티를 믿어보자. <laughs> 사실 포트 타입 컨실러는 밖에서 수정 화장할 때 좀 비위생적이니까 아무래도. 근데 이게 되게 좋다 그래서 그냥 사고
료카이. 이렇게요?
컨실러 여기까지 쓰고 파데로 넘어가야지. 그리고 저를 정말 많이 지지해주시는 저희 이모가 있어요. 어디 나가시면 항상 뭘 막 사다 주시거든요. 그래서 이거랑 연세 찬스 주셔가지고 파데 브러쉬를 잘 안 쓰다가 요즘 또 새 브러쉬로 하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브러쉬로만 피부 표현하고 있잖니.
아, 진짜? 브러쉬 어렵더라.
아, 이 볼때기 얘 너무 간지럽고 화가 나.
뭐가?
이 볼때기.
저거 모기 물린 거?
모기 맞을까?
간지럽다며. 응.
큰 여드름 나도 좀 약간 간질간질하면서 그런 느낌.
아, 그래?
이 자식이. <laughs> 아, 그래?
나 그런 거 나본 적이 없어. 사실 내 피부는 그런 여드름성 피부는 아니어가지고 가끔 뭐가 나긴 해도 큰 여드름이 나본 적은 없는 것 같아.
<laughs> 부들부들. 그렇지. 부럽다. 약간 어제 그런 것 같아.
어제 뭐였지? 아, 가슴.
가슴 선생님 느낌 있잖아요.
이게 처지잖아. 그래서 그래?
모르겠는데? <laughs> 나 어? <laughs>
<laughs> 달라 달라 너무 달라 우리들은. 뭐냐?
몰라, 나 이거 처음 듣는 노래야.
아, 이 노래 몰라? 아, 진짜? 제목이 뭐냐? 쌍둥이 자매인데 단발머리 운동화에 말갈량이 띠띠리 띠리 띠띠 나는 띠띠리는 가사 아니야.
그거 가사야? <laughs> 아, 띠띠띠띠.
<laughs> 뭐냐? 나는 새침대기. 그러니까 둘이 쌍둥이인데 둘이 성향이 완전 정반대야. 그래서 한 명은 그러니까 단발머리 운동화에 말갈량이고 또 한 명은 긴 머리에 뭐 약간 뭐 새침대기 뭐 이런 그런 거였어.
음. 음. <clears throat>
그래서 달라 달라 너무 달라 우리들은 뭐 쌍둥이 자매 뭐 이런 거 있어. <laughs>
둘 다 출컷에 <laughs> 말갈량이면서 <laughs> 같아 같아 너무 같아.
아, 그러게. <laughs> 같아 너무 같아.
<laughs> 뭐야.
너 말대로 요 밑에 부분만 발라봤어. 컨실러. 난 잘 모르겠어. 이게 잘 된 건지 뭐가 어떤 건지.
꽃비 매력 포인트 죽은 깨가 없어졌어.
아, 그래? 없어졌어?
<laughs> 시킨 대로 했다가 매력 포인트를 잃은 사람. <laughs> 죄송.
괜찮아. 그다음 뭐 해야 되더라? 잠깐만. 아, 눈썹 그려야겠다. <laughs> 눈썹을 그려볼까요? 차밍 눈썹 그렸어? 안 그렸네 아직?
안 그렸어. 나 눈썹 이걸로 그려.
뭐로 그려? 그래, 넌 이걸로 하더라고.
왜?
되게 얇네?
얇아서 샤프로 그리는 느낌.
그림 그리는 사람들은 이런 게 편하신가 봐요. 극세사 브로우 펜슬.
꽃비는 뭐 써? 원래는?
난 이거 그냥 브로우 케이크?
아, 파우더형.
이런 아이섀도우 같이 생긴 그냥 이런 거.
내가 그거 써봐야지.
어, 그래? 이걸로 그러면 한 올 한 올 그리는 거야?
그치, 그치.
그런데?
그렇게 그리는 게 정석인데 나는 틀을 잡고 그냥 꽉 채우는 느낌으로 하고 앞에는 좀 그라데이션으로 푸는 느낌.
나루호도.
Yes. 인정은 일본어로 뭔가요?
어?
몰라.
찾아보자. 찾아볼까요? 이거다, 이거.
이거.
닌테. 닌테?
닌테.
하이.
하이.
닌테.
닌테. <laughs>
<laughs> 아, 응이니까 응 해도 되네.
아, 닌테?
닌테?
응.
응.
닌테.
<laughs>
<laughs> 응. 흥미롭네요.
응.
좋아요.
쉐딩한 거야? 아, 파운데이션 한 거야?
아니, 그냥 파데 다 발랐어. 내 너무 느리지 지금. <laughs>
아니야! 내가 더 느린 것 같아. 벌써 나는 눈썹 그리...
아니야, 눈썹.
아, 에이? 뭔 소리지?
아니, 나 눈썹 안 그렸어.
아, 그러네?
<laughs> 나 눈썹 그려야 돼. 이거 꽃비에 바닐라코 브로우 케이크를 써봅시다.
그 되게 오래됐어. 미안해.
I love brow cake. 괜찮아.
뭘로 했어?
이걸로 하다가 요걸로 했는데 이게 더 발색이 좋은 것 같아.
응, 응. 아, 그래? 이거 약간 그건데.
왁스 같은 느낌?
어, 맞아. 어. 둥, 둥, 뚜루둥, 둥.
발라버려. 이거 괜찮은데요?
잘 그린다.
깜빡 깜빡. 근데 보지 마.
왜?
보고 있으면 못한단 말이야.
카메라라고 생각해. 저는요, 저 생각보다 괜찮게 그린 것 같아요.
네. 조금만 더 그려봐요. 이거 다 그린 거 아니죠?
아,
여기 한 줄이 비어있다고요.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자, 그래요?
흥미롭군요.
잘 안 보이네요. 어디지? 여긴가?
불안해. <laughs> 오늘 우리 어디 가나요?
오늘 같이 하라주쿠 가려고 했어요. 근데 지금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왜? 왜?
시간이
지금 뭐 아직 널널해. <laughs> 뿅뿅뿅뿅뿅뿅.
너무 아쉬워. 더 있었으면 좋을 텐데.
나도. 눈썹 괜찮다. 엄청.
나는?
괜찮아. 잘 그렸어. 응!
닌데?
닌떼! <laughs> 닌떼 하겠습니다.
<laughs> 닌데.
나 이거 선물 받았어.
뭐야? 나도 시세이도.
다른 코덕 삐님한테 선물 받았어. 너 거 써봤을 때 진짜 좋아서 내가 막, 아, 이거 사야겠다 막 이랬었잖아.
응. 아, 진짜?
너무나 잘 올라가는 것.
정보 알려드렸어?
응?
참스터님들에게?
시세이도 뷰러 모르는 참스터분들 있어요? <laughs> 여러분 이거 몰라요?
<laughs>
엄청 좋은데. 너무나 잘 올라가는 거.
따라잡혔어.
따라잡혔어?
다 떨어져야지.
너무 싫어.
아! 이것도. 저 요즘 선물을 너무 많이 받고 살아가지고 이건 서희씨가 선물해준 아이 메이크업 프라이머.
뭐야? 그거 바르면 확실히 좋아?
응. 발색이 더 잘 되고 좀 crease도 안 생기고 좋은 것 같아.
Crease가 뭐야?
이렇게 눈 쌍꺼풀 사이에 약간 이렇게 라인처럼 끼는 거 있잖아.
아, 진짜?
발라봐.
나 그거 엄청 잘 생기는데.
발라 발라.
얼만큼 발랐어?
쏘리. 거의 한 꺼풀에 이렇게 이만큼씩 거의 좁쌀만큼씩.
하나씩 발라? 줍셀보다 큰데요?
<laughs> 내 좁쌀은 이만큼씩. <laughs>
전체적으로 발라?
어.
발라볼까요?
이제 드디어.
아, 떨려.
아, 떨려.
난 자신이 없어서 떨려.
다. 어제 살짝 써봤는데 진짜 그 약간 외국 뷰티 유튜버들이 아이섀도우 만지면서 buttery하다고 <laughs> 하는 게 뭔지 알겠더라고.
아, 진짜?
촉감 달라. 만져봐. 요 베이스를 뭘로 깔 건가요?
무서워.
아니면 다른 걸로 베이스를 깔고 해도 돼. 이거 지금 이거 그때 우리 겟레디윗미 할 때 썼던 거랑 네이키드 히트도 갖고 왔어.
나 너무 어려워. 감이 안 잡혀, 사실. 어떡하지? 큰일 났다.
다 잘 어울릴 것 같은데. <laughs> 용감하게 제가 먼저 네이키드 히트에 이 컬러를 쓸게요.
네!
캉 음영.
예쁘다. 소스 이거 썼어?
아니, 체이서?
아니, 체이서? 체이서?
아무데나 고양이 털이. <laughs>
그냥 자동으로 안에서 나오나 보네? 이렇게 누르면 딸까?
응. 색깔도 딱 캉. 적땡. 난 여기다가 쉐딩하거든. 얼굴은 안 해야지.
나도
한번 눌러. 뒤에 딸까.
하는 건가요? 이렇게.
응.
된 거야? 된 거 같아, 좀?
봐봐. 응.
그리고 여기
티가 조금 덜 나긴 한다.
이런 데도 하라고? 나오고 있어?
문지르면 밑에 피부 했던 게 다 까지니까. 묻었어?
괜찮아.
일본 너무 덥고 습해서 베이킹 필수.
한국이 더 지금 덥지 않아? 한국 비 많이 오고 지금?
내가 얘기했잖아. 나는 밖에 잘 안 나간다니까. <laughs> 비 오고 습하고 그러면 무조건 집에 있기 때문에.
뭐 해야 되지? 나 그거 브러쉬 샀는데, 미니 브러쉬.
무슨 색깔 바를 거야?
바디샵에서 파는 미니 브러쉬 한 요만한 세트 있거든. 갖고 와볼까?
면세 그거로 산 거여가지고 새 거야.
오.
이렇게 생긴 거. 왠지 여행용으로 좋을 것 같아서 사봤어.
좋다.
지금 처음 까봐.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되게 좋네요.
귀엽다.
조그맣고 여행용으로 갖고 다니기 좋네요. 좋군요.
이거 하이라이터로 쓰면 되게 예쁘다.
뭘로? 어디다 해? 뭘로 할까?
이거.
그래, 이걸로 어디다 해?
하이라이터 좀. 핑크색이야 이거.
나 잘 몰라. 어디에 주면 좋은지. <laughs> 난 그림을 잘 못 그린다고요.
핑크색이 보여?
아니, 안 보여.
이게 안 보일 수 있어. 보여, 보여.
보여, 보여.
예뻐. 핑크빔. 배고파.
<laughs> 핑크빔.
<laughs> 빨리 결정해.
베이스 못 깔지? 그니까. 고민되자네. 나도 따라할래. 아, 근데 너의 피부에 이게 그 색이었으니까 난 이걸로 해볼까?
그래?
저는 소스로 해볼게요.
소스.
소스. 어디까지 발라야 될지 모르겠어, 항상.
바르고 싶은 데까지? <laughs> 넓게 하고 싶어?
어디까지 몰라. 근데 베이스는 어디까지 발라야 해?
베이스는 나는 진짜 거의 여기 눈썹 뼈 빼고 다 발라버려.
그러면 나 지금 여기까지 다 발라? 이 정도 색깔 됐었는데.
근데 얘가 약간 붉으니까 요걸 좀 섞어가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
진하잖아. 그래. 네.
머리 색깔이랑 되게 잘 어울려. 지금
밑에 거? 엘리는 뭐해?
이제 책 읽거나 위에 있지 않을까?
심심하겠다. 엘리 아까 설거지 다 했어.
헉, 진짜?
엘리 되게 설거지 잘하더라.
착한 놈.
그리고 저거까지 다 닦는 거야. 설거지를 하면 보통 그릇만 닦잖아. 근데
맞아. 살림을 해본 사람인 게 티가 나지.
그니까. 아니, 살림을 해도 저런 거 잘 안 닦거든, 보통. 근데 저거를 닦는 거야, 저. 닌테?
닌떼. 엘리상 닌떼.
닌테.
아, 뭐 바르지? 나 너무 설레네.
<laughs> 나 너무 떨려. 근데 나 지금 이미 베이스가 너무 진한 거 아니야?
일단 이거.
<laughs>
아니야. 어차피 위에 바를 색깔들이 지금 다 진해서 상관없어.
그래?
촉감이 너무 좋아. 버터리 헤대구.
버터리. 나도 만져볼래.
뭐 바를 거야?
하악하악. 이거요.
응, 그걸로 바로 가나요? 꽃비도 자기한테 어울리는 색깔 되게 잘 찾고 그러잖아. 잘할 것 같아. 뭐 봐, 어떤데? 저 약간 촉?
잘 모르겠어. 비교군이 없어서 그런가 봐. 평소에 많이 만져보지 않아서 이게 좋은 건지 어쩐지도 모르고 그런 것 같습니다요.
휴. 공감이 안 되네.
세상. 어떻게, 어디다 바르지? 이 색깔 되게 예쁘다 근데 진짜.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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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좋아하는 색이야.
어떻게 발라야 될지 모르겠어. 막 너 가운데 비워놓고 바르고 막 그러잖아.
그거 하고 싶으면 손보다는 브러쉬로 하는 게 좋지.
응. 아, 진짜? 이미 이렇게 어떻게 될 거야? 일단 여기 양쪽에 좀 발라놓을까?
응.
엄청 발색이 잘 되는 것 같아.
그지?
그래서 무서워. 실수할 것 같아서. 두려워 겁이 나.
임창정 씨처럼. 블렌딩만 잘하면 예쁘겠구만.
그래?
예뻐. 잘 어울려. 무슨 색을 바르지? 요 색깔 발라야지. 꽃비 1호 진짜 잘하더라.
<laughs>
같이 뭐 먹으러 가가지고 주문을 하는데 너무 자연스럽게 일본어를 잘해가지고 <laughs> 반한 포인트?
정말 예술적이다.
<laughs>
<laughs> 반한 포인트. 정말 어떻게 손가락으로 그렇게 할 수가 있지?
아니야, 브러쉬도 썼어.
그래, 너와 나의 차이를 알았어. 일단 너는 큰 그림을 먼저 그려.
큰 그림을 먼저 그려. Big picture.
계획이 있어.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다 해서 그럼 그거를 이제 먼저 테두리를 그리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그걸 이렇게 채우면서 이렇게 딱 계획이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근데 나는 계획이 없어. 계획이 없고
계획적으로 좀 살아봐. <laughs> 무슨 색깔 쓰는지 얘기 안 했다. 치.
치.
치 컬러.
난 도대체 여기에서 이 녹색을 어떻게 써야 할지를 정말 모르겠어. 눈 밑에다 해볼까?
눈 앞머리 쪽에.
여긴 어때?
약간 점으로 콕 찍으면 귀여울 것 같아.
요걸로? 아직 티가 좀 덜 나.
좀 더 얹어도 예쁘겠다.
그러니까.
거기 괜찮은 것 같아.
<laughs> 미술 시간 같아. 가운데 뭐 발랐지?
아직 안 발랐어.
진짜?
비워놨어. 아, 너 가운데 뭐 올리지? 아니야, 밑에다가 포인트를 줘야 될 것 같아.
가운데는 진한 색하면 좀 그런가?
너무 개진하게만 발색 안 하면 예쁠 것 같아.
개진하게 하면 이상해?
불안하네. <laughs> 파란 색깔.
<laughs>
뭘 얹을 거야?
그냥 밝은 걸로 하이라이트로 할까? 그게 낫겠지?
아무래도
이거 하지 말자. 이거? 이거? 이거 하면 돼? 이걸로?
그거 밝은 색이야.
예쁘다.
핫핑크.
여기다가 핫핑크를 좀 해봤어.
어디 어디? 예쁘다. 발색이 확 올라오네.
그니까.
엔젤, 아멜리 엔젤 블러드. 너무나 좋은 거. 가운데 이거 얹을래.
오, 와우.
너무 잘 올라와서?
난 진짜 핑크 펄이 너무 좋아. 퍼레이드적 메이크업 돼버렸다.
<laughs> 마츠리 가야겠구만.
마츠리보다 약간 삼바 축제 같은 느낌. <laughs> 배도
삼바!
이거 그냥 이런 네일 글리터를
맞아, 나 글리터 해볼래.
글리터 하세요.
글리터는 근데 어떻게 부착해?
나는 이런 네이처 리퍼블릭 글리터 라이너, 그냥 아무 글리터 라이너를 써서 진짜 너무너무 chunky해서 떨어지면 안 되는 거는, 크다란 거는 이런 속눈썹풀 쓰거나 그냥 대충 뭉게 바를 때는 조금 찍어서 이렇게.
쌍꺼풀 테이프? 아, 테이프네. 속눈썹. 아, 글리터 너무 좋아요.
나도
글리터 좋아. 나도 할래.
뿌려 뿌려 글리터 얹어.
<laughs>
올려 올려 글리터. 완전 반짝.
오, 짱이다. 약간 그런 느낌 나. 히어로 무비에서
삼바 춤을 추는 빌런?
뭐 찾아? 이것도 있었어.
원래 하얀색 라이너가 있는데 갖고 왔거든?
응, 하얀색 라이너 뭐 흰색으로 된
근데 흰색 리퀴드 라이너가 있는데 어디 가방에 있나?
화이트 같이?
화이트처럼.
짱이다. 아쉽다.
하라주쿠에 갈 땐 하라주쿠적 메이크업.
아, 다 했어 너?
아니?
거의?
아니 아니.
아니야 아직.
걱정하지 마.
<laughs> 언더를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돼. 그냥 평범한, 찾았다.
올.
그냥 평범하게 그냥 어떤 어두운 색으로 하는 게 좋을지.
이 초록색은 띄어놓고 여기만 살짝 해도 예쁠 것 같아.
이걸로 해볼까? 도전!
도전! underline을 이 파란색으로 살짝. 도전!
도전! 근데 떼어놓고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정도로?
조금만 더.
더 가까이?
아이라인. 아, 나 하얀 색깔 라이너로.
확실히 아이라인을 그리니까 아까보다 훨씬 사는 느낌이네요. 아까보다 사는 것 같아, 나는. 아까보다 좀 깔끔해진 느낌, 정돈된 느낌. 그 화이트 라인 예쁘다. 잘 어울려. 나는 이제 그럼 글리터를 한번 올려볼까? 두근두근. 히히. 이걸로 아래
응.
얼굴 자는 느낌.
맞아.
이걸 맞지? 응. 어디다가 할까요?
마음에 들어.
이쁘다.
응. 속눈썹 붙여볼까요? <laughs> 예쁘다.
오!
와, 반짝반짝해.
기대.
글리터리 글리터리해.
그럼 일본말에서 여자가 나는 이라고 할 때 와타시 노 나마에와 라고 해야 한다고 알고 있는데 그럼 젠더 중립적인 자기 호칭은 뭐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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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내가 알기로 나도 아주 잘 알고 있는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여자는 와타시라고 해야 된다라기보다는 와타시가 그냥 기본형인데 그거를 남자들이 그걸 안 쓰고 보크나 오레라고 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
응, 응, 응. 음. 아.
그래서 뭔가 그러다 보니까 남자들이 자기가 와타시라고 하면 뭔가 되게 자기가 약한 막 그런 느낌?
음.
아니면 애들, 어린애들은 와타시, 어린이들은 와타시라고 하거든?
아.
그냥 그런 느낌인 거야.
음.
약간 근데 원래는 기본형은 와타시가 맞아.
음. 그렇구나. 기본형이 와타시인 거구나.
어. 근데 남자들이 그런 보크나 오레를 쓰는 거지. 근데 그 보쿠나 오레도 이것도 아주 정확한 건 아니야.
음.
내가 알고 있는 게 틀렸을 수도 있는데 보쿠라고 하면 그러니까 뭐랄까 서열 뭐 이런 게 더 낫달까?
음. 음. 어. 어.
그럴 때 보쿠라고 하고 자기가 저 사람보다 나이가 많다거나 지위나 뭐 아무튼 자기가 좀 더 윗사람 뭐 약간 이런 게 있잖아.
헐.
일본도 그런 게 있잖아.
응, 응.
심하잖아. 그러니까 그럴 때는 오래라고 하더라고.
오, 되게 계급주의적이고 젠더 중심적.
음, 음,
<laughs> 호칭에서 그게 드러난다. 되게 신기하다.
음. 그런 게 되게 많은 것 같아. 성별에 따라서 되게 쓸 수 있는 말, 뭐 해야 할 수 있는 행동 이런 게 되게 많이 나눠진 느낌이 한국보다 더.
음, 음, 음.
한국도 그런 게 있지만 한국보다 일본이 더 심한 것 같다고 느껴. 그런 게.
꽃비가 이거 이렇게 음식 먹다가 우마이 했는데 우마이라고 하면 안 되고 여자는 오이시라고 해야 한다고 했대요.
어, 어. 그러니까 이것도 아까 그 와타시 이거랑 좀 비슷한 건데 원래는 맛있다는 오이시가 맞는데 오이시인데 그러니까 우리도 맛있다고 할 때 그냥 아 맛있어라고 안 하고 뭐 우마이가 약간 <laughs> 훌륭하다?
음, 음. 뒤집어져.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아 훌륭한데?
음, 음,
사람들이 계속 우마이 막 먹으면서 막 우마이 막 하니까 나도 그냥 아 우마이라고 쓰나 보다 이러면서 우마이 막 이랬더니 여자는 우마이라고 하는 게 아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우마이라고 하자 별로 안 좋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해가지고 되게 기분 나빴어.
음. 약간 온나력 떨어지는 그런 건가요?
뭐 온나력 떨어진다 뭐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뭐 온나력이 떨어지고 말고 가네 그냥 여자가 어디 다리 벌리고 막 앉아 막 약간 이런 느낌인 거지.
응, 그러니까. 응. 그것도 온나력이라고 여자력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얘도 못 들겠어.
근데 무릎 꿇
<laughs> 막 가방을 이렇게 매지 않아야 하고 이렇게 들어야 돼. 이렇게 들어야 되나? 뭐 이렇게 손목에 막 이렇게 걸면 안 된대.
아, 아 진짜?
어깨에 걸지 않는 게 온나력이 높은 행동.
어,
엄청 짜잘하고 세분화되어 있는 뭐 밥을 먹을 때는 이렇게 하는 게 온나력 높은 행동.
음,
핸드폰으로 문자를 보낼 때도 온나력이 높은 뭐 이모티콘 이런 게 잡지에도 되게 많이 소개되고 그런 것이 있다고 하네요.
음.
온나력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우리도 막 여자답
응, 여자 여자.
막 그런 거
썸남이 좋아하는 여성스러운 행동. 뭐 <laughs> 띠용이네.
너무 별로지요.
아이샤만 바람 끝이다.
진짜? 다 했네. 잠깐만, 마스카라 있어?
아, 있지.
이거야?
응.
난 뭐 남았냐? 마스카라하고 일단 마스카라부터 해볼까? <laughs> 계획이 없어. 그러니까 <laughs> 계획이 없어.
아, 뭐 방송하는 것도 엔데. 순서가 중요한가요?
<laughs> 약간 즉흥극이야 지금.
<laughs>
<laughs>
결과만 좋으면 되지. 지금 결과 괜찮아.
그래요?
내가 보기에 지금
다행이네요. 감사합니다. 근데 마스카라 바르다가 눈두덩이 묻혔을 때 어떻게 하나요? <laughs>
안 돼! 안 돼!
어? 너 되게 달콤한 냄새. 아, 이거 립글로스. 냄새 좋아.
오만 데 다 안 묻었잖아!
내가 해볼게.
<laughs>
<laughs> 면봉 없지? 나 있어.
여기 없어.
내가 갖고 올게.
귀걸이를... 나 엄청 화려해졌네.
<laughs> 벌써 다 끝내서 나 기다리는 거지?
응. 응? 나 생각해보니까 블러셔 안 했구나. 블러셔! 나 카일 이거 나 하였어.
<gasps> 왜?
이거 운이가 떨어뜨려가지고 패였어요. 마음에 들어.
예뻐. 입술 뭐 바르지? 입술 뭐 있어?
이거!
이거 바를까?
똑같은 발라.
그래!
예쁘다. 이거 잘 어울린다. 이거 사야겠다.
이거 뭐랬지?
이거 햄찌부도 똑같은 거 있어. 내가 영업해가지고. 예쁘다. 여기까지. 그럼 완성됐네. <laughs> 이러고 하라주쿠에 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겟레디윗미 끝! <laughs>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뿅 하고 사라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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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맞네 임마.
뿅! 뿅! 그럼 이만. <laughs>